오늘의 밥입니다. 유부초밥과 김밥, 라면입니다.
리액션, 리액션.
하나, 둘, 셋.
우와.
왜 웃죠?
아니 이거 거꾸로 돼 있는 거 먹어라. 거꾸로 돼 있는 거.
꼬꼬? 꼬꼬는 없는데 치킨 안 들었는데?
아니 아무거나 먹어라.
뭐 먹으라고요?
아무거나 먹어라.
아무튼 저희 지금
어, 따뜻하다.
덮을까? 괜찮아. 버스를 타야 되기 때문입니다.
가려서 안 보이죠? 그죠? 트럭 뒤에 있습니다. 아, 저기 보이죠? 아, 힘들어. 움직이는데?
뒤에 게 왔다. 뒤에 게.
오케이. 안녕. 하키의 곰돌이. 뒤에 엘모도 있어요. 지금 등산 맛집 하키 장인님과 함께 등산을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는 은산이고요. 저는 오늘 나이키 모자와 휠라 이 호리스 안에 나이키, 그리고 안에 나이키 반팔티, 그리고 휠라 바지, 그리고 휠라 양말, 아디다스와 그리고 휠라 가방과 함께합니다. 든든하네요, 휠라. 여전히 저는 휠라의 서포터즈고요. <laughs> 나중에 돌아올게요. 아, 그리고 참고로 제가 휠라 가방이 예쁘다는 소리 방금 들었어요. 대박이죠. 역시 휠라.